6월은 호국의 달이기도 하죠. 그죠? 수많은 순국 선열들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자신의 몸값을 희생한 그 바탕 위에 사실 이 대한민국이 여기까지 왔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교회도 생각해 보면 마찬가지입니다. 희생자, 그것을 우리는 순교자라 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순교자의 피가 교회의 씨앗이다. 순교자들의 희생, 피가 교회의 씨앗이다 라는 말을 합니다. 그리고 교회는 순교자의 피를 마시고 자란다. 이게 2000년 기독교 역사의 가장 핵심이 바로 순교자의 피라라는 것을 이야기해주는 장면입니다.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가장 첫 번째 순교자가 스데반 집사입니다. 그리고 야고보의 희생, 순교를 통해서 초대교회가 세워지고 부흥할 계기가 되었습니다. 로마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마가 물론 밀라노 칙령에 의해서 콘스탄틴 대제가 종교를 기독교 국가로 선포를 했지만 그 기초가 된 것은 바로 바울의 순교와 베드로의 순교가 바탕이 되었다, 씨앗이 되었다. 그래서 교회는 순교자들의 피로 먹고 마시고 자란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콜로세움, 또 카타콤, 초대교회 로마에서 그 핍박과 수많은 박해 가운데서도 그들은 수많은 순교자를 내었습니다. 그 바탕 위에서 카톨릭이 성장했고 교회가 성장했습니다. 여러분, 한국교회도 마찬가지인데 한국교회가 카톨릭 교회가 있고 또 구교라 하고 신교인 개신교가 있습니다. 구교, 캐톨릭의 첫 순교자가 누구냐? 김범우라는 사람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당시에 이승훈, 정약용, 그리고 이벽, 정약전이라는 사람과 함께 김범우 집에서 김범우 집에서 첫 교회 예배를 드렸습니다. 설립을 했습니다. 그것이 유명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서울의 명동성당입니다. 김범우의 집에서 첫 예배를 드렸고 그 김범우의 집이 지금의 명동성당이 되었습니다. 1785년에 캐톨릭식으로 예배를 드리던 이 사람들을 사람들이 밀고하고 신고했습니다. 사교를 드린다. 그리고 거기서 피를 나누는 의식을 한다. 그게 뭐냐 하면 성찬식을 합니다. 그래서 밀교다, 사교다 신고를 했습니다. 다 잡혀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앞에 말씀드렸던 이승훈, 정약전, 정약용 그리고 이벽 양반들은 다 풀려났습니다. 왜냐하면 계급이 양반이었기 때문에. 김범우 혼자, 김범우는 상인이었습니다. 모진 고문과 예수를 부인하라는 수많은 고문 속에 엄청난 박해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 고문 후유증으로 2년 후에 귀향을 왔던 밀양에서 37세의 나이로 죽습니다. 그것이 캐톨릭의 첫 번째 순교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김범우를 중심으로 그리고 함께했던 정약용, 정약전, 이승훈, 이비혁이라는 사람을 중심으로 캐톨릭이 교회가 점점 확장되면서 흥선대원군의 그 모진 핍박 가운데서도 캐톨릭은 수많은 순교의 희생을 통해서 성장해 왔습니다. 그리고 김범우의 집은 지금의 명동성당이 되었습니다. 개신교를 한번 보면 캐톨릭은 1700년대에 복음이 전해졌지만 1800년, 100년 후에 복음이 증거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첫 순교자는 누구냐 하면 바로 외국 선교사, 영국 선교사인 토마스 선교사입니다. 아마 여러분도 토마스 선교사에 대해서 네이버나 또 다음에 찾아보면 아시겠지만 검색해보면 다 아십니다. 토마스 선교사가 원래는 중국 선교사로 갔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토마스 선교사는 목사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뛰어난 재능이 있어서 의과대학에 갈 예정이었습니다. 영국의 옥스포드 대학에 의대에 진학할 예정이었지만 사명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옥스포드 대학을 취소하고 런던 대학을 신학을 나오고 목사 안수를 24살에 받습니다. 그리고 영국 선교회를 통해서 중국의 선교사로 갑니다. 그리고 선교사로 가기 전에 결혼을 하고 중국 선교사로 갔습니다. 그런데 1년 만에 아내가 아이를 낳다가 둘 다 죽었습니다. 요즘처럼 산부인과가 발달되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아이가 사산되고 그 사산의 후유증으로 말미암아 아내까지 목숨을 잃어버렸습니다. 거기다가 선교사들의 텃세도 너무나도 심했습니다. 이미 중국 선교를 토대를 잡고 있는 먼저 온 선교사들이 끊임없이 핍박을 했습니다. 그 갈등 관계 속에서 결국 아내도 잃고 자식도 잃고 자포자기하면서 영국 본부에 선교사 직분을 내려놓고 사직합니다. 그리고 1885년에 해상세관으로 통역관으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영어와 중국어를 하기 때문에 통역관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해상 통역관을 하다가 조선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두 사람의 조선 사람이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 조선에는 캐톨릭 신자가 수만 명이다. 그리고 이미 사제도 11명이나 된다. 그런데 당신이 믿는 개신교는 없다. 개신교인은 한 명도 없다. 그 이야기를 듣자마자 흥분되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가야 할 곳이 여기가 아니라 조선이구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몇 달을 준비해서 조선에는 성경책이 없다라는 것을 알고는 한문으로 된 성경을 다 모집할 수 있는 건 다 수집해서 성경을 들고 드디어 조선으로 갑니다. 그게 1886년 8월이었습니다.
드디어 대동강 진입을 합니다. 여러분 잘 아다시피 그 배 이름이 유명합니다. 제너럴 셔먼호입니다. 아마 기독교를 교회를 다니는 많은 사람들이 토마스 선교사와 제너럴 셔먼호는 알 겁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가 대원군, 흥선대원군이 쇄국 정치를 쓸 때였기 때문에 외국인이 출입을 못합니다. 입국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관계가 더 나빠지면서 어떤 사건이 벌어지냐면 결국 제너럴 셔먼호를 불태우게 됩니다. 관군들과 민심이 요란해지면서 제너럴 셔먼호를 불태웁니다. 그리고 그 배는 좌초되면서 결국 대동강변 옆에 그냥 불타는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 토마스 선교사는 조선 땅을 밟아보지도 못하고 죽을 위기에 처했습니다. 결국 그는, 토마스 선교사는 자신이 가지고 온 성경책을 강가로 던지기 시작합니다. 부피가 요즘처럼 작은 게 아닙니다. 큰 성경입니다. 강변으로, 강가로 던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성경책 하나는 가슴에 품고 살기 위해서 강물로 뛰어들었습니다. 결국 붙잡혔습니다. 그리고 관군에 의해서 처형을, 참수를 그 자리에서 당합니다. 그때 참수를 집행한 사람이 누구냐면 박춘권이라는 사람입니다. 박춘권이 칼을 빼서 목을 치려는 순간 잠깐만 그러면서 가슴에 품었던 성경을 박춘권에게 전해줍니다. 영어를 알아먹지 못하지만 어쨌든 영어로 이야기했는데 마지막 순간에 그 모습을 보고 박춘권이 그 성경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기도한 후에 사라집니다. 목이 잘려 죽습니다. 토마스 선교사는 개신교의 첫 순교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복음을 한마디도 전하지 못했습니다. 예수 믿으라는 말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토마스 선교사는 복음을 일도 전하지 못했지만 그 토마스 선교사를 죽였던, 참수시켰던 박춘권은 33년 후에 평양교회 장로가 됩니다.
장로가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사람이 누구냐 하면 바로 처형 집행자 외에 성경을 받았던 사람이 있습니다. 강가에서 토마스 선교사가 던지는 성경을 받았던 사람이 홍신기라는 사람은 한문으로 된 성경을 읽고 읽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석가교회를 설립합니다. 최치랑이라는 사람은 평양교회를 설립하는 사람이 됩니다. 성경을 받았던 두 사람이 교회를 세우는 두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박영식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박영식이라는 사람은 성경을 받았는데 종이 질이 너무 좋았어. 야, 뭐 종이가 듣도 보지 못한 종이어서 그것을 뭘로 썼냐면 벽지를 썼습니다. 온 방에 성경으로 도배를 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어느 날부터인가 그 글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말씀이 하나하나 눈에 가슴에 박히기 시작하는 거예요. 결국 성경으로 도배했던 박영식, 그분은 자기 집을 널다리 교회, 마을 이름이 널다리였습니다. 널다리 교회로 내어주고 교회의 설립자가 됩니다. 그리고 잘 아시다시피 이 토마스 선교사의 희생을 통하여 평양신학교가 이 1901년에 설립이 되게, 평양신학교는 장로회 신학교의 전신입니다. 장로회 신학교는 올해로 121년째가 되었습니다. 그만큼 순교자였던 토마스라는 사람을 통하여 한국교회가 복음의 뿌리가 내려지기 시작했으며 놀라운 일들이 그를 통하여 역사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명동 성당을 내어줬던, 그 자리를 내어줬던 캐톨릭의 첫 순교자였던 김범우라는 사람, 그 사람의 이름도 세례명도 토마스라는 것입니다.
캐톨릭의 첫 순교자도 세례명으로 토마스이며 개신교의 첫 순교자도 토마스 선교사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두 사람의 순교의 피가 대한민국의 복음의 씨앗이 되었고 교회가 성장하는 기초돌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순교 역사를 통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 순교 이야기를 하는 것은 토마스 선교사와 박춘권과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의 이 순교 이야기를 하는 것은 베드로의 순교 이야기가 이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런던 선교회에 토마스 선교사가 보냈던 편지가 있습니다. 내가 조선으로 가겠다라는 각오와 결단 후에 보낸 대목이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 바다 건너 조선이라는 나라에 선교사가 한 명도 없다는 사실이 너무나도 가슴 아픕니다. 저를 꼭 그곳으로 보내주십시오. 제가 가겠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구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서 그곳에서 죽겠습니다. 이게 토마스 선교사가 쓴 선교 본부로 보낸 편지입니다. 가서 그 땅에서 죽겠습니다. 이런 순교의 각오가 돼 있을 때 결국 그는 땅을 밟아보지도 못하고 죽었지만 하나님은 그 토마스 선교사의 죽음을 통하여, 피를 통하여, 순교의 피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당시 대동강변에서 토마스 선교사의 목을 치고 참수를 한 박춘권이 쓴 보고서가 있습니다. 진술서가 있습니다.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내가 여러 서양 사람들을 죽이는 중에 한 사람은 지금 생각해도 이상한 느낌이 든다. 내가 그의 목을 베려하자 그가 두 손을 마주잡고 눈을 감은 채 무사한 말을 한참 한 후에 붉은 베를 입힌 책을 가지고 웃으며 나에게 받으라고 했다. 내가 그를 죽이는 사람이기는 하였으나 그 책은 받지 않을 수 없어 받아 집으로 가져왔다.
그렇게 박춘권이 집으로 가지고 와서 읽고 또 읽고 또 그 가운데 성령의 역사가 임재하면서 놀라운 은혜를 받았다. 그리고 토마스 선교사를 죽인 지 33년 후에 평양교회의 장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놀랍다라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놀라운 일이 순교의 피를 통해서 일어난다라는 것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다시 오늘 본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장차 너는 이렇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젊을 때는 이렇지만 늙어서는 네가 이렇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2장을 보시면 예루살렘의 핍박이 시작이 됩니다. 예루살렘이 너무나도 핍박 가운데 있자 베드로는 예루살렘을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회의 끝에 기도 가운데 예루살렘을 떠나 바울이 있는 로마로 가기로 작정합니다. 예루살렘에 있으면 잡혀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형국이었습니다. 이미 바울의 영향으로 로마는 교회가 조직되어 성장하고 있었고, 물론 로마 황제들의 핍박이 있었지만 그래도 예루살렘보다는 더 나았습니다. 여러분, 캐톨릭에서는 외경이 있습니다. 외경. 베드로 행전이 있습니다. 베드로 행전에 보면 주후 67년에 네로 황제의 극심한 박해가 얼마나 극심했는지 이루 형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로마로 가자마자 베드로가 로마로 예루살렘을 떠나, 요즘 말로 하면 총알 피했는데 대포알 맞듯이, 화살을 피했는데 총알 맞듯이, 쓰레기차 피했더니 똥차라는 말이, 그 말을 좀 맞나? 베드로가 예루살렘을 피해 로마를 갔습니다. 오히려 로마가 더 박해가 심해지기 시작한 거예요. 네로 황제가 모든 유대 크리스찬들을 잡아 죽이기 시작하고, 그리고 사자의 밥을 만들었으며 또한 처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신자들이 간곡하게 베드로에게 권유합니다. 여기서도 있으면 죽습니다. 여기 있다는 죽으니까 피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신자들의 권유를 받아들여 은밀하게 로마를 탈출합니다.
이제 로마 시내를 벗어나서 외곽에서 잠시 쉬고 있을 때 자신과는 반대 방향으로 걸어가는 한 무리가 있었습니다. 로마 시가지를 향해, 로마 시를 향해 급히 황급하게 걷고 계시는 그분들은 바로 주님이셨습니다. 예수님이셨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과 마주칩니다. 그때 베드로가 주님임을 알고 물었던 말씀이 오늘 제가 설교 제목입니다. 쿼바디스 Domine, Quo vadis Domine. 주여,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그때 주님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Ego Romam iterum crucifigi. 이게 무슨 말씀이냐 하면 나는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해 다시 로마로 간다 이 말이에요. 너는 십자가를 피해 로마에서 도망가지만 나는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해 다시 로마로 간다라는 말씀. 베드로가 그 자리에서 통곡을 하며 회개합니다. 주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다시 돌아가서 십자가를 지겠습니다. 그리고 그는 다시 로마로 들어가서 끝내 순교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오늘 본 말씀의 이 내용입니다. 18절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결국 베드로는 주님의 모습에 너무 부끄러워서 자신은 거꾸로 십자가에 매달립니다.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은 베드로가 어떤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킨 내용입니다. 베드로가 그런 참혹한 최후의 십자가를 미리 예견하고 주님은 베드로에게 예언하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나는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지금은 순교하는 시대는 아닙니다. 그러나 조용히 자신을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교회를 위하여 일하고 있는가? 주님을 위하여 일하고 있는가? 교회를 위하여 일하는 사람은 반드시 지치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을 위하여 일하는 사람은 힘들고 지치는 가운데서도 다시 새 힘이 불어넣어집니다. 교회를 위하여 일하지 마십시오. 교회 일이 곧 하나님의 일이요 주님의 일로 희생하십시오. 희생의 가장 근본은 주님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순교의 가장 근본은 하나님을 위한 일입니다. Quo vadis Domine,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주님은 십자가를 향해 다시 로마로 가는데 나는 십자가를 벗어나는 길을 가고 있지는 않는지, 나는 로마를 벗어나고 있지는 않는지, 내가 가는 이 길이 십자가의 길인지 주님이 원하시는 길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며 이 6월을 보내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